여기 사회서비스 혁신을 통해 온 국민의 사회서비스 고민을 말끔히 해결해주는 사회서비스 고도화 호텔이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고객들이 찾아올까요?
환영합니다. 고객님!
우리 고객들에게 맞춤형의 통합적인 사회 서비스를 제공하고 싶은데 혼자 제공하려니까 대응에 한계가 발생합니다. 변신도 못하고 필살기도 쓸 수 없고 서비스 연계가 잘 되지 않고 있어요.
혼자라 힘겨운 히어로 고객님께 어울릴 만한 방이 없을까? 사회서비스 제공기관들 간의 연계를 지원하는 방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아니,
레드, 기다리고 있었어.
다양한 기관과 연계 협력하여
맞춤형 서비스 제공하기!
혁신적이고 지속 가능한
통합적 서비스 모델 개발하기!
연계와 협력을 통해 시너지를 극대화한 사회 서비스.
다양한 공급 주체들 간의 협력 네트워크를 구성하여 지속 가능한 맞춤형 사회 서비스를 발굴하고 확산시키는 것. 이것이 바로 저희의 사회서비스 공급 주체 다변화 사업이죠.
저는 콩지인데요. 제가 가족회사로 아주 작은 돌봄 제공기관 하나 운영하고 있거든요. 동네 분들한테 돌봄 서비스 제공해드리고 싶어서 시작하긴 했는데 이게 회사가 작다 보니 운영이 어려워져서 문을 닫게 생겼어요.
혼자서 기관 경영, 인력 관리, 노무, 회계, 서비스 이용자 관리, 기관 홍보, 품질 평가 준비 등.
뭐 하나 쉬운 게 없네요. 제가 정말 속이 터져서 고민 고민하다가 여기로 왔거든요.
네네, 잘 오셨습니다. 영세한 규모로 고민인 콩지 고객님은 이 방으로 모시겠습니다.
어?
안녕 콩쥐야. 우린 사회서비스 우수 제공기관에서 나왔단다. 전문가의 손길을 느껴보겠니?
경영 노하우 전수, 종사자 교육관리,
철저한 품질관리.
이것이 말로만 듣던 사회서비스 표준 모델 공유화 사업?
국민 모두 언제 어디서나 고품질의 사회서비스를 믿고 선택할 수 있도록 우수 서비스 운영 모델을 공유기관에 전수, 확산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저희 같은 소규모 기관이 더 많이 참여할수록 좋겠네요. 신데렐라한테도 알려줘야겠다.
소녀 심청, 체대에 진학하여 수상인명 구조요원이 되는 꿈이 있사온데 갑자기 몸이 편찮으신 아버지를 봉양하며 학업에 알바까지 너무나 버겁사옵니다. 꿈을 포기하고 싶지 않아요.
가족 돌봄 청년으로 힘겨운 심청이 고객님께 어울리는 방이 여기 있습니다.
아버지!
청이 왔구나. 아, 글쎄 이 요양보호사님이 나를 이렇게 돌봐주지 뭐냐. 너 대신에 가사일도 해주고 병원도 같이 갔다 왔단다.
일상생활에 돌봄이 필요한 중장년과 가족 돌봄 청년을 위해 재가 돌봄, 가사 서비스는 물론 병원 동행도 지원하고 있단다.
게다가 우리 딸에게는 맞춤형 심리 지원과 청년 독립 생활 지원까지 제공한다니. 청아, 아버지 걱정은 하지 말고 학업에만 매진하도록 하렴.
와, 그럼 저 계속 학교 다닐 수 있는 거예요?
물론이죠. 이것이 바로 복지 사각지대에 있던 분들에게 통합적인 서비스를 제공하여 일상생활의 어려움을 해소하는 일상 돌봄 서비스입니다.
아버지, 이제 더 학업에 정진할 수 있게 되었어요.
딸아, 아버지 걱정은 하지 말거라.
보다 나은 사회 서비스로 모든 사람 행복한 그날까지 사회서비스 고도화 호텔의 문은 언제나 활짝 열려 있습니다. 쭉! 다양한 사회서비스 관련 기업들이 무럭무럭 자랄 수 있도록 성장 기반 조성을 위한 방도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